안녕하세요, 이선율입니다. 집밥 백종원 선생님 모르시는 분 없죠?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로 요리 안 해보신 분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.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에요. 특히 이분의 마인드, 항상 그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가성비 좋은 음식에 맛까지 좋으니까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백 선생님 유명한 일화 중에 아이엠에프로 사업이 망하고 십칠억 원의 빚을 떠안고 인생을 마무리할 마음으로 홍콩에 갔는데 딱 도착해서 배가 고프니까 일단 좀 뭐 먹고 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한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다가 이때 떠오르는 아이템으로 마감하려고 했던 마음을 고쳐먹고 귀국해서 다시 식당 사업으로 그 십칠억 원의 빚을 전부 갚았다고 해요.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 엄청 좋아하는 분이잖아요. 전국이나 세계 어딜 가셔도 그 맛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데요. 최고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항상 맛집 들르면 요리 비법도 호기심 있게 막 물어보고 하는 모습이 진짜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음식을 엄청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게 느껴지거든요. 제가 영상에 앞서서 이 백종원 선생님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뭔가를 만든다는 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세상에 존재하는 것에서부터 영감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바로 전 수업 영상 때 저의 학생한테 했던 이야기인데요. 사실은 창작의 기본은 인풋이 먼저입니다, 여러분. 일단은 많이 듣고 경험하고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아무래도 제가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이 레슨이라는 건 스킬에 집중될 수밖에 없거든요. 하지만 음악을 잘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무조건 최대한 음악을 많이 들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였어요. 백종원 선생님처럼 요리를 잘 하려면 먼저 세상에 나와 있는 다양한 음식을 알아야 되고 맛을 봐야겠죠. 영화 감독도 봉준호 감독님, 스티븐 스필버그, 그 누구보다도 영화를 좋아했던 영화 키즈에서 시작을 했고요. 소설가는 엄청난 책 덕후들이었을 거고 드라마 작가는 드라마 광이었을 거라는 건 뭐 당연지사잖아요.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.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음악 들어야 되나요? 뭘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? 음악 좀 추천해 주세요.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? 음악을 몇 개로, 뭐 몇십 개로 추천한다는 거는 너무 어려워요. 어느 시대며 어느 어떤 장르고 취향이 어떤지도 뭐 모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음악 공부를 위해서 추천하는 방법은 네이버 검색창에 죽기 전에 들어야 될 팝송이나 롤링스톤즈 잡지 선정 가수 백 위, 어, 이런 리스트를 검색해서 들으라고 합니다. 그치만 이제 그것도 양이 뭐 어마어마하잖아요. 뭐부터 들어야 될지 난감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필독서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학생들은 대학을 가고 실용음악과를 가야 프로뮤지션이 되는 줄 알지만 사실 프로뮤지션들의 음악 입문 과정은 음악 덕후에서 시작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어릴 때 주변 형들, 삼촌들 영향으로 엘피 백판 구해서 들었다거나, 이건 뭐 저의 시대긴 한데 라디오를 매일 밤 끼고 살았다거나 이런 얘기 정말 흔하거든요. 저도 옛날 사람이라 이런 추억이 많아요. 그때는 유튜브나 인터넷이 없던 시대라 특히 이런 락음악 같이 매니악적인 음악에 심취되어 있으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거 정말 제한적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중학교 때 오빠의 영향으로 헤비메탈을 듣기 시작해서 락음악에 입문한 나름 락키즈인데요. 중삼 때였는데 처음 들었던 앨범이 본조비의 Bad Medicine이라는 앨범이라는 게 지금도 기억이 나요. 오빠가 이 정도는 뭐 팝송처럼 들을 수 있을 거다 하고 이제 추천을 해줬는데 본조비가 또 되게 잘생기기도 해서 거부감 없이 어, 그건 들었던 것 같아요. 당시 그 팔, 구십 년대 헤비메탈은 자켓이 해골, 십자가, 권총, 막 피 흘리는 사진, 뭐 누가 누가 더 무섭게 대결이라도 하듯이 무시무시한 자켓 커버가 대부분이었어요. 저희 이제 친오빠는 방에다 엘피로 막 이렇게 진열을 해둬서 카톨릭이라 성당 다녔었는데 엄마랑 제가 마귀가 씌었다고 방에 들어가서 성수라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냐. 저도 뭘 저렇게 하루 종일 헤드폰을 끼고 들을까 그러니까 궁금해져서 그 사탄의 음악을 듣기 시작하게 된 거고, 그때 영향으로 대학에 가서 락밴드 동아리도 했고, 뭐 이십 대 내내 제가 락밴드도 실컷 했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의 음악 인생은 락의 계보를 따라가게 된 거예요. 진짜 신기하게도 저의 제자랑 저가 나이 차이가 딱 삼십 년이에요. 근데 그 친구들 입에서 자꾸만 옛날 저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때 그 시절 밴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. 라디오헤드랑 오아시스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한 학생은 진짜 진심으로 제가 칠십 년대에 태어난 게 부럽다고, 자기도 그때 태어났으면 좋았을 거라고, 그때 시절이 되게 좋 좋은 시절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생각해보니까 되게 좀 낭만적이었던 것 같아요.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적절히 섞여 있던 구십 년대를 보냈으니까. 제자들이 자꾸 밴드 음악에 관심이 있어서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위주로 추천 리스트 밴드 적어주고 하다가 나중에 제가 이, 이 책을 도서관에서 발견을 하고 필독서로 추천을 하게 된 거예요. 어, 얘기가 너무 길었는데 책을 직접 샀습니다. 지난 수업 영상 때 이 얘기가 나와서 그 자리에서 찾아봤는데 예전에 제가 도서관에서 봤던 책은 절판이 됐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개정판이 마침 또 나와서 여러분한테도 제가 알려드리고 학생들한테도 빌려주려고 구입을 했어요. Paint It Rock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을 들고 두께가 이 정도고요. 칼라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만화책이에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기도 <laughs> 엄청 무거워요. 제가 이 책을 들고 광화문 교보에서 샀는데 돌아다니다가 어깨 빠져서 웬만하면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는, 그나마 이게 하드커버가 아니어서 좀 덜 무겁다는 걸 보고 갔는데도 굉장히 무겁더라고요. 네이버 만화로 연재되었다가 이천십사 년에 서적으로 출간된 거라고 해요. 음악에 대한 해박한 지식도 엄청나지만 뮤지션들의 커리컬처를 정말 잘 잡아내세요. 저랑 연령대가 비슷한 분들은 어, 옛 추억 떠올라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보면서 유튜브로 음악 이렇게 찾아 들으니까 센티멘탈하고 그런 감정을 정말 오랜만에 느껴본 것 같아요. 일 권의 내용은 락앤롤이라는 용어에서부터 시작돼서 비틀즈 탄생 과정이나 육십 년대의 엄청난 뮤지션들 클랩튼, 지미 핸드릭스, 롤링스톤즈 단편적인 지식으로 접했던 이야기를 시대별로 쫙 이렇게 정리가 돼서 역사 공부하듯이 진지하게 봤어요.
그리고 이권의 내용은 노엘 갤러거의 내한 공연 얘기도 있는데 이천십사 년 이후에 있는 일이니까 아마 추가를 하신 것 같아요. 개정판에. 한국 팬들은 떼창이 장난이 아니야. 귀따가 죽겠어. 그 노엘 갤러거 일화 가끔 국뽕 느끼고 싶을 때 떼창 보면은 진짜 행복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저의 사춘기 시절부터 이십 대를 보내온 동시대 밴드들이어서 공감 모드로 그 시절 추억에 젖어서 저의 인생 밴드였던 너바나 전 권청 자살, 저는 당시에 뭐 뉴스를 접했던 사람이니까 십 대, 이십 대 분들 락 음악에 관심 있는 젊은 친구들, 어린 친구들은 이 책을 교과서나 자습서처럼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 락의 시작부터 이천 년대 모던 락까지 방대한 락 음악의 역사를 볼 수 있어요. 역사서라고 하지만 만화책으로 되어 있고 뮤지션들의 어떤 일화를 바탕으로 한 얘기, 얘기라서 재밌어요. 만화책이긴 한데도 가벼운 내용은 아니에요. 절판된 버전으로 도서관에서 그땐 빌려서 봤는데 밴드 일화에 관한 것을 중점으로 봤다면 나이가 들고 인사이트가 나름 늘어나다 보니까 어떤 사회 문화 현상 쪽에 더 흥미롭더라고요. 우드스탁이나 뭐 히피 문화 이런 저항 문화 같은 것들. 팁을 드리자면 유튜브로 음악 들어가면서 천천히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영화 얘기도 나오니까 그런 것도 같이 곁들여서 보면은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악이라는 게 시대 상황에 따른 문화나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잖아요. 단순히 락 음악의 역사를 본다기보다는 그 시대 사건과 음악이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이런 폭넓은 지식까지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미래의 아티스트시잖아요. 미래의 주역이 되실 건데 앞으로 내가 만들어야 되는 방향은 어떻게 될지, 시대는 또 어떨지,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진지하게 되겠지만 그런 것도 생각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